여보세요?
Hi.
Hi. 아, 미안, 늦어가지고.
얘기만 하는데도 웃기더라고. 오빠가 이걸 하는 상상을 했어.
안녕하세요. 유튜브만 보다 생방은 처음 봐요.
아니, 근데
화이팅!
어.
시작부터 막 아주 탭댄스를 추는데 애들이? 아, 근데 원래 이거 막 삐삐삐삐삐삐삐 이 소리 못 끈? 아, 끝났네.
그 어떻게 하더라? 아, 이거 AS, WASD.
WASD
이렇게 해서, 그렇지. 잡는 키가 시프트다, 시프트.
시프트.
어.
난 이미 들어왔어.
스포트라이트 뭐야? 잠깐만, 빨리 들어갈게.
오케이. 레벨 1.
갑시다.
아, 이거 약간 그거네. 그 게임 구조가 그 뭐라 해야 되지?
네.
항아리 게임이네. 맞지?
아닐걸?
어?
어, 어. 저기 넘어갔다 와야 돼.
어?
아!
왜?
당근을 먹어야 돼, 당근. 여기서 이제 점프를 해.
<laughs> 아니.
잠깐만, 아니, 아니!
<laughs> 아, 아니 이거 협동 게임이야?
협동 게임이야.
아, 오케이. 다시, 다시.
다시, 다시. 가보자.
아, 그러면 설마 boosting을 해줘야 되는 건가, 내가?
아니야, 아니야. 앞으로 가봐.
어, 잠깐만, 나 밀어. 아, 잠깐만, 다시.
여기 보면은 당근이 있어, 당근.
어. 아, 그러네.
<laughs>
<laughs> 아니, 저거 뭐임?
아니, 오빠 가봐, 오빠 가봐.
오케이.
잠깐만. <laughs> 미안.
<laughs> 아니.
다시, 다시. 오빠 먼저 가봐. 오빠 가서 당근 먹고 와봐.
오케이. 어!
아? <laughs>
아니, 아, 너무 어려운데?
그냥 다음 단계로 넘어갈까, 우리?
아니야, 한 번만 더 하자. 어, 오케이, 괜찮아.
넘어왔어. 오케이, 가봐. <laughs> 빨리 앞으로 가봐.
<laughs> 아니, 잠깐만, 씨발.
<laughs> 좋아, 좋아.
오케이,
오케이, 오케이. 당근 찾아, 당근.
어, 잠깐만. 이 게임 이해해버렸어. 어, 어!
오케이, 오케이.
하고?
당근이 없나 봐. 아! <laughs>
<laughs> 아니, 내가 밀칠 수도 있나? <laughs>
아, 잠깐만요. 매도
잠깐만.
가라고.
어!
<laughs>
쉽지 않네.
이 당근이 우와!
어.
뭐야? 당근이 어디 당근을 찾아야 돼, 우리.
<laughs> 아, 당근. 아, 오케이.
당근을 찾아야 돼.
어, 뭐야?
<laughs> 내가 잡았어.
<laughs> 아, 잠깐만.
가자!
어, 이거 잡기도 있어?
잡을 수도 있어. 시프트.
오, 좋은데?
당근이다. 먹고 와.
어떻게 먹어? 잡기?
어? 내가 먹을게.
어. 오케이. 어?
어, 뭐야?
아!
어떻게 갔지?
어!
<laughs> 가자, 가자. 이번에 오빠가 당근 먹고 와.
오케이.
나 먼저 들어가 있을게.
안 잡아지는데?
아니야, 아니야. 잘 잡아. 그렇지. 그렇지. 오, 그렇지. 좀만 더. 좀만 더 잘해봐. <laughs>
어!
그냥 들어가도 돼. <laughs> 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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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잘 들어가는데? 이번에는 당근이 뒤에 있는 것 같아. 오빠 챙겨와.
오케이.
그렇지. 잡아. 잡아. 그렇지. 잡아.
잡은 거야?
시프트 잡으면서. 시프트, 시프트. 시프트. 그렇지. 잡고 와.
오!
오케이. Good!
어, 이해했어. 아. 와우.
잠깐만, 잠깐만. 나 좀 살려주라.
어, 뭐해?
<laughs>
잠깐만. 야, 나도 망했는데.
아니, 아니, 이렇게 하면 안 되지.
<laughs> 아니. 오케이. <laughs> 아, 어렵네. 이거 몇 탄까지 있니?
몰라? 나도 모르겠어. <laughs>
어!
아, 내가 갔다 올게. 기다려봐. 각도를 잘 세워서.
오, 잘하는데?
간다!
어, 잡기술 오지네?
어이, 가세요. 앞으로 가세요. <laughs> 앞으로 가세요.
<laughs>
가라고. 가라고, 가라고!
알았어, 알았어. 나이스!
오, 좋아. Good. 갑시다. 아, 조심해.
오, 다행이다. 어, 잠깐만, 당근. 어, 밀어주기 오졌다. 어, 근데 나는? 좀.
<laughs>
어, 됐어. 와, 야, 당근 잡아! 어!
아니, 오빠 거기 가는 거야.
어!
<laughs> 아니, 오빠 나 좀 살려줘봐.
<laughs> 기다려봐. 잠깐만.
<laughs> 아니, 거기 어떻게 간 거야? 살려줘. 내 머리 잡아. 내 머리 잡아봐. 내 머리채 잡아봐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그렇지. 빨리, 빨리 끌어올려. 그렇지, 그렇지. 나이스.
어! 오케이.
오, 나이스.
오케이.
오케이.
이건 뭐임? 어, 번이야?
그거는 이제 도움. <laughs> 오빠 그 버니야, 버니야 그거 하지 마.
<laughs> 아, 오케이.
저기 밟으면 큰일 난다.
어! 어! 아!
<laughs> 괜찮아, 괜찮아, 가자.
어!
아이씨.
넘어가 버림.
오케이.
어!
<laughs>
<laughs>
가자, 가자. 아, 저...
어, 야, 밀지 마! 아!
<laughs>
안 돼! 아! 아!
우리 여기서 막히면 안 돼, 오빠.
이거 아직 그 튜토리얼 단계야? 설마?
어.
아니, 진짜로? 아니, 튜토리얼이 이렇게 어려워?
오케이. 들어왔다.
나이스. 아.
이 당근은 챙기기 쉽다. 인정?
인성. 잠깐만.
그렇지. <laughs> 그러고 있어, 그러고 있어.
잠깐만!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!
그러고 있어.
잡아줘! 아!
그렇지.
오케이. 아! 잡아줘!
노란 토끼가 더 무거워 보이네요.
이렇게 네 개.
와우!
응, 들어가요.
예.
오, 잘하는데?
와서요!
갑시다.
갑시다. 어? 강자! 잡아줄게.
뭐야? 아, 이거 뭐야?
오!
왜 버그 뭐야? 나,
<laughs> 아, 방금 머리끈을.
나 방금 넘어갔는데 뭐지?
어, 어디가?
아니,
어디가, 어디가?
<laughs> 발 때리기.
<laughs>
아니, 뭐 하는 거야?